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황 그리고 또 관심 있는 종목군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향후에 이곳에서 유료 서비스와 각종 정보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시장 오늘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 역시 하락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어, 코스피는 거의 상승 마감 하나 했는데 뭐 흐름이 막판에 밀렸어요. 그래서 어, 역시 좀 조정을 받으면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크게 하락한 흐름은 아닙니다. 다만 좀 아쉬운 흐름이죠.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결국 막판에 밀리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쉬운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코스닥 역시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조금 더 빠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코스닥이 조금 더 약하죠. 왜냐하면 어, 역시 이차전지라든지 또 반도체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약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수의 흐름은 그렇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흐름을 분석을 해봤을 때는 강하게 가기 어려운 그런 흐름이다. 흔히 우리가 십이월이 되면은 크리스마스 랠리, 산타 랠리를 기대를 하게 되죠. 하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산타 랠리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등이 나오더라도 좀 찌글찌글한 흐름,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등락이 반복되는 그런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너무 크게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다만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그때는 조금 더 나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이 나온다, 지수가 시장이 상승이 나온다 하면은 내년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역시 개별주 위주로 좀 움직이는 종목군 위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장이 크게 상승하기는 기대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황에 대해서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종목은 역시 지금은 움직이는 종목군 위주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무리하게 대응하기보다는 확실히 조정을 받았을 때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트럼프 관련주들, 어, 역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어, 이쪽에 뭐 재건 관련주들이 있죠. 그래서 트럼프 관련주를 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어, 역시 확실하게 조정을 받았을 때 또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설프게 적당히 조정을 받았을 때 접근하기보다는 확실하게 밀렸을 때, 어, 너무 많이 밀렸는데 좀 심하게 밀렸다, 직전 저점 부근까지 왔다, 뭐 그랬을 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설프게 조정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은 굳이 무리해서 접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굉장히 격화되고 있죠. 어, 조만간 푸틴이 어떤 중대결단을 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전쟁이, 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국면으로 갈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어쨌든 트럼프가 집권을 하게 되는 내년 이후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양상이 급격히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 계속해서 언급하지만 젤렌스키는 국가를 위하는 척, 국민을 위하는 척하지만 본인의 사익을 챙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역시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는 불행한 그런 그 지도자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내년이 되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은 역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따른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대동기어죠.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 하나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확실하게 조정을 받았을 때 뭐 이렇게 아주 바닥까지 내려왔을 때 접근을 하자는 것이죠. 어설프게 이런 부분, 어, 일반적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에서 접근을 하면 됩니다만은 확실하게 조정을 받기를 기다렸다가 접근을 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관련주들, 트럼프 관련주들은 뭐 최근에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 관련주들도 많이 움직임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잘 관찰하시다가 확실하게 밀리면 그때 접근을 하시면은 뭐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 트럼프 취임 전까지는 계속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군들 잘 살펴보시다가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달이 됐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잘 대응하셔가지고 큰 무리 없이 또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바라겠고요. 내년에, 어, 어, 또 뭔가 어, 흐름에 큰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고요. 계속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어쨌든 지수의 등락, 지수의 고점과 저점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거기에 맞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노력하겠고요. 향후에 유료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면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면 여기 상품 가입 및 설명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여기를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